You're right, ladies and gentlemen. 오늘은 해리포터에서 해리와 론이 기차에서 사먹었던 Bertie Bott's Every Flavored Beans 젤리 복불복 게임.
Bertie Bott's Every Flavour Beans.
이거 돌려가지고 여기 나오는 색깔 먹어야 되는데 맛있는 맛 아니면 이상한 맛 둘 중에 하나고 복불복이라서 무슨 맛인지 잘 몰라요. 왜냐면 색깔은 똑같거든. 첫 번째, 냄새 존나. 이거 나오는데 카푸치노 아니면 liver and onion. 카푸치노 맛 아니면 간하고 양파 맛. 씨발, 양파 맛 존나 나요. 다음, Buttered popcorn or rotten eggs. 버터 팝콘 맛 아니면 썩은 계란 맛. 맛있네. 팝콘 맛. Birthday cake or dirty dishwasher. 생일 케이크 아니면 오래된 식기세척기. 슬리데린 가면은 변기가 이런 맛이 날 것 같아. Berry blue or toothpaste. 베리 맛 아니면 치약 맛. 이빨 닦는 중. 파스 맛. 석류 맛 아니면 오래된 대일밴드 맛. 해그리드가 발꿈치에 한 10년 붙여놨던 대일밴드 맛. Toasted marshmallow or stinky bug. 마시멜로 맛 아니면 냄새나는 벌레 맛. 마시멜로. Juicy pear or booger. 배 아니면 코딱지. 방금 볼드모트 정수리 맛. 안 먹어본 거 먹어볼게. 복숭아 아니면 토맛. 이거 숙취 존나 있는 날 토한 그 맛이야. 그대로 그 맛이야. Strawberry banana or dead fish. Strawberry 바나나 아니면 죽은 물고기 맛. 맛있다.